안녕. 안녕하세요, 복덩이들. 제가 오늘은 나와 또 우리 가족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든든한 보안 시스템 캠앤 CCTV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집에 이제 아기가 있다 보니까 외부인에 대한 불안감이 늘기도 하고 외출이 잦다 보니까 택배가 늘 문 앞에 쌓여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안전 그리고 보안에 관한 거는 운에 맡길 부분이 아니라 철저한 장치들을 통해서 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캠앤 CCTV는 업계 최초 AS 기간 3년에 CCTV 어플에서 무려 세계 1위인 이지비즈 글로벌 제품이라는 점에서 아, 우리 집 보안에 맡겨도 되겠다, 그런 신뢰가 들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기기들은 쉽고 편해야지 진짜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이 CCTV를 제가 혼자 설치를 하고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건 우리 복덩이 여러분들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플을 다운받으면 step by step으로 손쉽게 설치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나와서 이렇게 쉽게 스마트폰이랑 연결할 수도 있고요. 무선의 자석이랑 이렇게 착 붙이기만 하면 끝! 근데 이렇게 워낙에 탈부착이 쉽다 보니까 분실 우려가 될 수 있잖아요. 캠앤 CCTV는 사이렌 기능이 있어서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 바로 경고음이 나게 할 수도 있고요. 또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면 분실이 돼도 녹화된 것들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와이파이가 끊겨도 페일오버 기능으로 녹화가 지속되니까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기록하고 확보할 수 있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다른 집이 촬영이 되면 안 되고 우리 집만 나오게 각도 조절을 잘해야 되는데 캠앤 제품은 현관 CCTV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로 깔끔하고 쉽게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참 좋았습니다. CCTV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범죄 발생률이 유의미하게 줄어들고 심리적 불안감도 해소가 되는 캠앤 CCTV로 우리 집 안전 철저하고 쉽게 지켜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